자, 이번에는 술주정을 하면서 때리겠다고 협박하신 아빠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물어보는 자녀분의 글입니다. 한번 읽-, 읽어볼게요. 아빠가 아까 밖에서 전화로 술 마시고 저를 때린다고 그러셨어요. 만약 집 들어오셔서 때리고 그러면 저 어떡하죠? 경찰을 불러야 하나요? 집을 나가야 하나요? 해결책 좀 알려주세요. 자, 이 자녀분들의 심리가 뭐냐면은 경찰을 불렀을 때 백 퍼센트 환자가 네가 어떻게 경찰을 부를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할 것을 알고 있거든요, 자녀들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다른 죄책감을 느끼면서 아, 내가 경찰을 신고하는 게 불효인 것 같아, 이래서 갈등을 하게 됩니다. 지금 정확히 그 상태였거든요. 그 상태이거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자녀를 때리는 게 잘못된 행위이고 실망스러운 행동이지, 자기를 때리려고 할 때 그걸 경찰에다 신고하는 거는 실망스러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행동이 잘못된 거라 생각하지 마시고, 만약에 때린다, 진짜 술주정을 하면서 때린다 그러면 즉각적으로 신고하셔야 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봐주고 다음날이 넘어가면 환자는 내가 언제 그랬어, 나는 기억이 안 나라고 바로 오리발을 내밀어 버립니다. 그리고는 다음에 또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게 돼요. 왜냐? 내 자식이 신고 안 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안 하겠지 하고 반복하는 거예요. 술주정은 초반에 잡아야 되는 거거든요. 어, <laughs> 이건 제 이야기입니다만은 제가 술주정 했다는 게 아니고, 어, 옛날 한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쯤에 술을 마시고 대리운전을 불렀는데 한겨울에, 정말 추울 때 한겨울에 불렀는데, 야, 이, 이 운전석 온다 온다 하면서 안 오는 거예요. 삼십 분이 지나고 사십 분이 지났는데 전 길바닥에서 달달달달달 떨고 있는데, 아, 지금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하면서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이었죠. 나중에 승질이 나가지고 에이씨 가자 하고 그냥 차를 몰고 나갔습니다. 음주운전이죠. 백 미터도 가기 전에 잡혔어요. <laughs> 백 미터 만에 잡혀가지고 그 뒤로는 음주운전을 절대 안 했습니다. <laughs> 하자마자 바로 걸렸거든요. <laughs> 뭐든지 초반에 잡아야 됩니다. 나쁜 습관은 초반에 잡지 않으면 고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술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이 초반에 바로 신고를 하셔서 다시는 일이 벌어지지 않게 아버지도 창피함을 느끼고 부끄러움을 느껴야 됩니다. 네가 어떻게 나를 그럴 수 있냐, 이 정도 얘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미, 이미 자신의 죄책감을 느끼지 못할, 양심과 책임감, 도덕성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뇌가 완전히 망가진 부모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때는 다른 전문가를 찾아야만 되는 거예요. 단순한 술주정의 범주를 뛰어넘어서 이미 중증 알코올 중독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지금 이 분도, 이 아버지도 마찬가지 같은 경우거든요. 이미, 이미 뭐 전화로 너를 때리겠다 이렇게 말할 정도면요, 이미 중증 알코올 중독이에요. 단순 술주정이 아니에요.
술주정은 평생에 한두 번 하는 진짜 실수이기 때문에 초반에 술주정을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미 반복되는 술주정, 이미 초반에 잡지 못했다는 얘기죠. 반복되는 술주정은 알코올 중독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땐 바로 전문가를 찾으셔야 된다, 되는 겁니다. 머리 위에 있는 저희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아, 블로그를 한 다 보세요. 다 보시고 꼼꼼하게 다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도 계속해서 들여다보시고, 공감이 된다면은 뭐가 공감이 되냐면 알코올 중독은 정신병이 아니다, 의지 탓이 아니다, 대물림되는 유전자에 의한 알러지다라는 것이 인식이 되고 공감이 되면 그때 연락하셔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